핸드 그라인더 집에다 가지고 계시죠? 핸드 그라인더에다가 낫 한번 갈아보려고 그럽니다. 핸드 그라인더는 음에 무서워 그래. 이거는 아무나 사용하면 큰일 납니다. 이건 전문 연마 마스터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라인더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어, 일 나요. 하지 마세요. 보셨죠? 이거 아무나 하면 큰일 납니다. 하지 마세요. 이거는 날의 방향과 칼날이 대는 위치가 잘 맞아야 하는 일이지, 아무나 이거 손을 댔다가는 여러분들 손에 피나요. 조심하세요. 양사카시였습니다.